중국 구매대행 싹 다 망했다. 저는 구매대행을 한다고 해서 누구나 100% 성공할 수 있다, 그렇다면은 거짓말이겠죠. 그래서 무조건, 진짜 무조건 요즘 알리, 테무 때문에 중국 구매대행 싹 다 망했다 하는 소리 들어보셨죠? 저도 요새 정말 이런 질문들 많이 받아요. 사뚜님, 요즘 주변에서 전부 테무로 직구하던데 구매대행 지금도 괜찮나요? 하면서요. 과연 정말 알리, 테무 때문에 구매대행이 힘들어졌을까요? 제 의견은 잘 되는 사람은 여전히 잘 된다입니다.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더 덧붙이자면 하던 거 그대로 해서는 잘 안 될 확률이 높다라는 게 또 제 생각인데요. 왜 이렇게 생각하는지 하나씩 말씀드릴게요. 먼저 알리, 테무 이런 중국 플랫폼들 때문에 진짜 구매대행 하는 분들이 힘들어졌을까요? 당장 알리 구매대행, 테무 구매대행 이런 거 검색만 해봐도 매출이 많이 빠졌다, 앞으로가 너무 걱정된다, 그러니까 이런 글들이 많이 보이는데요. 근데 여기서 아셔야 될 점은 보통 알리와 테무 결제 금액이 평균 3만 원 정도예요. 78% 정도가 3만 원 이하의 금액만 결제를 한다고 합니다. 국내에서도 사용자 수가 엄청 많은 건 맞아요. 근데 이걸 자세히 보면 1인당 결제 금액이 알리는 3만 원대, 그리고 테무는 겨우 4,400원이에요. 쿠팡이 평균 13만 원대인 걸 감안하면 엄청 낮은 금액이라는 거죠. 보통 평균 금액이 낮은 일상 잡화나 패션 잡화 이런 것들을 판매하고 있다면 당연히 알리나 테무와 경쟁을 할 수밖에 없게 되고 또 매출에도 타격이 있을 수밖에 없겠죠. 제가 제 다른 영상에서도 여러 번 말씀을 드렸었는데요. 구매대행의 핵심 제품은 첫째, 가격대가 높고 또 두 번째는 대중적이지 않은 제품이어야 돼요. 제 주변에서도 이 앞선 두 가지, 즉 가격대가 높고 또 대중적이지 않은 이런 제품들을 판매하고 계시는 분들은 지금도 매출이 계속 증가하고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. 이게 뭐냐면 단순히 알리나 테무 때문에 이제 구매대행 망했다 이런 부정적인 댓글이나 또 뉴스 헤드라인만 보고 섣불리 판단을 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. 그러면 여기서 질문이 딱 하나가 떠오르실 거예요. 그러면 그런 아이템 선정은 도대체 어떻게 해? 라는 걸 텐데요. 일단 많은 분들이 아이템 선정하실 때 하는 실수가 그냥 내 생각에 잘 팔릴 것 같고 내가 팔고 싶으니까 그 아이템을 선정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. 아니, 누가 사업하면서 자기 생각대로 제품을 선정해? 하실 수도 있는데요. 예상외로 이런 분들이 많답니다. 그래서 무조건, 진짜 무조건 이 수요 체크를 기본적으로 하셔야 돼요. 예를 들어서 이제 여름이니까 여름 제품이 많이 팔리겠죠. 근데 이것도 그냥 여름이니까 이런 제품이 많이 팔리겠지? 이렇게 내 생각대로 판단하는 게 아니라요. 반드시 데이터로 확인을 하셔야 돼요. 그래서 내가 만약에 간이 수영장이라는 키워드를 찾았어요. 그리고 이게 키워드 검색량이 괜찮아요. 자, 그러면 두 번째로 이 국내 쇼핑몰에서도 해외 직구로 이 상품이 많이 팔리고 있는지 꼭 확인을 하셔야 돼요. 이게 무슨 얘기냐면 쿠팡, 네이버에 간이 수영장이라고 검색을 해서 해외 직구 상품의 판매량을 확인을 하는 거죠. 자, 그 다음에 중국 쇼핑몰에서 팔릴 만한 이 간이 수영장을 여러 개 찾아서 내 쇼핑몰에 상품을 올리는 거예요. 왜 여러 개냐? 구매 대행은 재고를 두지 않고 사진만 올려서 판매를 하는 거기 때문에 이 장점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다양한 제품을 전시해두는 게 핵심입니다. 자, 여기서 또 제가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최근 알리 그리고 테무 매출이 급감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? 4월 매출이 전달에 비해서 거의 한 40% 정도 급감했다고 합니다. 자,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아무리 싸다고 해도 안전한 제품을 사고 싶어하는 소비자들은 계속 존재하고요. 그냥 난 알리, 테무 쓰기 싫고 네이버나 쿠팡에서 계속 구매를 하겠다 하는 소비자들도 계속 있다는 거예요. 제가 이걸 말씀드리는 이유는 알리나 테무처럼 이렇게 돈을 막 쏟아붓는 이런 기업들도 매출이 정말 급감하기도 하고 또 오르기도 하는데 하다못해 우리 개인이 하는 구매 대행은 어떻겠어요? 트렌드도 그리고 사람들이 필요로 하는 상품도 또 새로 나오는 이런 신상품들도 계속해서 변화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공부할 것도 많고 또 대응해야 될 것도 많아서 정말 힘든 건 사실이에요. 그런데 이거는 진짜 구매 대행뿐만 아니라 정말 모든 분야가 다 마찬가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저도 최근에는 이 판매 방식이나 또 판매 상품을 계속 계속 다변화해서 리스크를 줄이려고 하고 있습니다. 결론적으로는 구매대행 사업 진짜 망했다 하면서 포기하기보다는 오히려 이렇게 바뀌고 있는 상황을 나한테 어떻게 하면 좀 유리하게 적용시킬 수 있을까, 이런 걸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어요. 저는 구매 대행을 한다고 해서 누구나 100% 성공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지는 않아요. 그렇다면은 거짓말이겠죠. 그렇지만 일단 시작하고 또 그 안에서 어떻게든 살아남으려고 노력한다면 분명히 아직까지 경쟁력이 있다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. 구매 대행은 여전히 소자본으로 시작할 수 있고요. 또 당장 누구나 시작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굉장히 매력적인 사업인 건 확실합니다. 그러면 앞으로도 다양한 사업 이야기와 꿀팁 가져올 테니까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지금까지 사업하는 뚜벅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